안녕하세요. 오늘 스티브 잡스 16번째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는 이제 픽사라는 이제 디지털 영상 회사, 이 회사를 이제 월트 디즈니와 잘 이제 사업적으로 이제 계약을 체결하게 해서 원만하게 문제들을 잘 해결했다. 뭐 이제 이 내용을 나눴습니다. 근데 이제 이 협상이 이미 진행되고 있을 때 이미 이제 스티브 잡스는 이제 투병 생활 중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대중에 공개가 되지 않았던 것 뿐이에요. 뭐 여러분이 뭐 스티브 잡스 기억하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뭐 어느 순간인가 이제 삐쩍 마른 모습으로 나와서 시사회나라든가 이제 제품 소개 때 이제 나오는 모습들 보셨을 겁니다. 뭐 이제 면티에 뭐 이제 청바지 입고 이렇게 나와가지고. 그런데 이제 그거는 이제 한참 이제 후반기 때 이제 얘기고, 이제 그 앞에서부터 한참 전부터 이제 투병 생활을 하던 중이었어요. 근데 이제 오늘의 그 투병 생활 이야기는 좀 어떻게 보면 되게 좀 간절하고도 좀 이제 슬프기도 하고 좀 교훈을 주는 내용이 또 있습니다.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티브 잡스가 이제 애플의 CEO와 픽사의 CEO를 동시에 하고 있는 기간 중에 이제 신장 결석을 앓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너무 피곤하고 스트레스를 받는 중에 이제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신장 결석이 이제 상태가 어떤가에 대해서 병원에서 이제 깊은 이제 검사를 받기 시작을 했는데, 이제 췌장 쪽에 뭔가 있는 것 같다라는 이제 그 진단을 받게 됩니다. 처음에 이 말을 들었을 때 이 스티브 잡스는 대수롭지 않은 일로 이제 여겼습니다. 근데 그래서 이제 보통 스티브 잡스한테 이제 의사들이 어디 안 좋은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해주면 스티브 잡스는 다 무시했다라고 그래요. 뭐 그거 별거 아니다. 이게 조금 스티브 잡스의 장점이자 이제 단점이기도 한데요. 그 이제 스티브 잡스가 이제 일을 하면서 이제 현실 왜곡장이라고 이제 말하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이 스티브 잡스가 상대방에게 이러이러한 걸 해, 이걸 언제까지 해, 그리고 이러이러한 방향성을 가지고 진행해라고 말을 하면 상대방이 이걸 거절하기가 대단히 어렵다라고 합니다. 묘한 어떤 그 기운과 이제 압박감이 이제 전달되는 게 있었어요. 이걸 현실 왜곡장이라고 불렀어요, 직원들은. 그래서 스티브 잡스가 이렇게 말한 대로 정말 진행이 돼버리고 말아버리는 뭐 이제 신기한 어떤 이제 능력인데, 뭐 스티브 잡스의 성격이기도 하고 거기에 또 사람 다루는 법을 이제 여러 CEO들을 상대하면서 좀 습득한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 직원이 갖고 있는 잠재 능력을 최대한 다 끌어올려서 일을 하게 만드는 이제 이런 사람인데, 문제는 자기 자신에게도 이 현실 왜곡장을 이제 적용을 했다. 그러니까 이제 병이라는 건 어떻습니까? 내가 그걸 이제 무시해버리고 이렇게 하면 나버릴 거야. 뭐 식이요법을 초반에 이제 시도를 하려고 하는데 회피해서 가려고 한다고 해서 병이 사라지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스티브 잡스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그렇게 적용을 했다.
그래서 스티브 잡스는 많은 사람들에게 언제 언제까지 이렇게 강압적으로 이렇게 해라라고 말을 하면서도 정작 자기 자신은 예외적인 인물이라고 생각한 사람이기도 해요. 그래서 까다로웠던 겁니다. 아주 대표적인 예로 이 사람은 꼭 돈도 많은 사람인데 자동차를 주차를 할 때 꼭 장애인 자리에다 주차를 했다라고 하죠. 그 사람들이 이해를 못했다 그래요. 왜 굳이 저런데 이렇게 이제 불법적으로 주차해서 뭐 딱지 띄고 뭐가 할 바에는 그냥 다른 데다 그냥 놓고서는 딱지를 띄든지 해라. 돈은 많지 않냐. 불명예스럽지 않냐. 왜 장애인석에다가 이렇게 자꾸 주차를 해놓냐. 근데 뭐 거기에 대해서 뭐 스티브 잡스가 딱 이제 똑 부러지는 답을 주진 않았지만 이제 사람들이 이제 같이 일한 사람들 말로는 자기 자신은 뭔가 좀 예외적이고 특별한 인물이다라는 생각하는 그 마인드가 강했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말하고 계획한 것들은 반드시 진행돼야 된다라는 게 굉장히 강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런 기행들, 좀 특이한 행동들 좀 한 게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었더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무튼 췌장 쪽에 뭔가 있는 것 같다라고 한 이 일에서 있어서만큼은 의사가 아주 강하게 몇 번이고 자꾸 전화를 걸어서 스티브 잡스에게 제발 심각할 수 있으니까 제대로 검사를 받으라고 엄청나게 압박을 줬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외적으로 스티브 잡스가 췌장 쪽에 대해서 이제 검사를 진행해 봤더니 혹이 발견이 되었고, 그것도 이제 악성 종양으로 이제 판단이 됐습니다. 암이었던 거죠. 다행이었던 건 이제 진행 속도가 느린 편이었다. 뭐 여기까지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또 이제 스티브 잡스가 갑갑한 행동을 합니다. 다행히 그래도 초기인 것 같으니까 빨리 수술을 하자라고 이제 의사들이 권유를 했어요. 근데 스티브 잡스가 난 내 몸에 칼을 대는 건 싫다. 죽어도 싫다. 라고 해서 자신은 채식 위주의 그 어떤 식이요법에 굉장히 원래 삶이 그렇기 때문에 익숙한 사람이니까 그렇게 하면 알아서 혹이 작아지고 날 것이다. 자연식을 먹으면서 낫겠다라고 하면서 시간을 질질 끕니다. 옆에서 바라보는 가족들은 이제 애가 타는 거죠. 빨리 수술 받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저 사람 왜 저러나. 옥신각신하면서 티격태격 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내인 로렌 파월도 어쨌든 스티브 잡스가 뭐 저렇게 독불 장군인 것 같아도 자꾸 얘기해서 설득해서 그 말이 옳다라는 게 받아들여지면 기분 나쁜 건 처리하고 어쨌든 따라한다는 건 알고 있었어요. 그래도 이제 그런 융통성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CEO를 하는 거죠. 듣기 싫은 소리를 직원들에게 듣더라도 그게 옳은 말이면 어쨌든 자기 말을 처리하는 건 있었습니다. 그래서 9개월간의 이제 설득 기간을 거쳐서 설득을 했는데 수술을 하려고 보니까 안타깝게도 이미 간으로까지 전이가 돼서 간에도 이제 혹이 2개가 추가로 더 생겼었던 상태였더라. 스티브 잡스 이렇게 몸이 아픈 중에도 쉬지 않고 9개월간 계속 일을 하면서 식이요법만 한 거예요. 그러니 이게 문제가 안 생길 수 있겠습니까? 근데 그래서 이렇게 투병 생활을 하게 되면서 암에 이제 혹이 늘어나니까 당연히 그럼 이제 어떤 증상이 발생을 하죠? 살이 빠지죠. 살이 빠지고 간 기능도 저하가 되면서 여러 가지 췌장에도 문제가 생기니까 소화 효소나 호르몬 같은 게 잘 안 나오기 시작을 하고, 그러면서 가뜩이나 이제 채식 위주로 하는 사람이 영양소조차도 제대로 흡수가 안 되는 겁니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급격히 살이 빠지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스티브 잡스 이제 후반기에 이제 지금 얘기 말씀드린 건 이제 아이폰이 나오기 전이에요. 근데 어쨌든 나중에 아이폰을 막 이제 출시해서 보여줄 때는 이미 병이 많이 진행된 상태였고 병가도 몇 번 냈던, 웬만해서 안 쉬는 사람인데요. 그런 상태의 모습을 이제 우리는 본 겁니다. 아무튼 그런 상태가 되었고, 결국에는 이 스티브 잡스가 수술 타이밍을 놓친 상태에서 복잡하게 일이 흘러가고 있는데, 결국에는 이 간의 어떤 문제가 더 심각해져 가지고 간을 이식을 받아야 되는 단계까지 갑니다. 이렇게 진행이 되는 과정 속에서 어쨌든 살이 빠지고 시사회 때 나올 때 모습이 수척해지니까 여기서 좀 불쌍한 이제 모습이 좀 보여지기 시작을 합니다. 뭐냐면 사람들이 스티브 잡스의 그냥 나오는 모습을 보고 저 사람 병 걸린 거 아니냐, 그리고 스티브 잡스 곧 죽는 거 아니냐, 그러면 애플은 다시 혁신적인 기업이 아니라 옛날식의 그냥 구닥다리 같은 것들도 그냥 조금씩 변형만 가해가지고 적당히 파는 그런 회사로 전락하는 게 아니냐라는 식으로 바라보기 시작을 합니다. 이게 그대로 주가에 영향을 줘서 스티브 잡스가 어딘가 아픈 것 같다 라고 하면서 주가가 내려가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되게 묘한 부분이 있는데, 그 스티브 잡스가 CEO잖아요. 미국의 어떤 법인데, 만약에 그 주가에 영향을 미칠 법한 정보를 제공하지 않으면, 미리 정보를 제공하지 않으면 소송에 걸릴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주식에 투자한 사람들이 피해를 보니까. 근데 다행스럽게도 이 스티브 잡스가 숨긴 이 자신의 병, 한참 동안 숨깁니다. 그냥 뭐 호르몬 작용에 문제가 있다라고만 얘기를 하고, 암이라는 건 극구 계속 숨겼어요. 그리고 신문기자들이 계속 이제 전화를 하고 뭐하고, 심지어는 신문기자들 날카롭잖아요. 너무 많은 사람들 상대하니까 뭐 암에 걸린 건 아니야 뭐냐 유도신문부터 시작해서 갖은 전화들이 막 오고 안 좋은 기사를 쓰고 숨기고 있다. 이런 거는 기업 기밀로 숨기면 안 된다라고 하면서 이제 막 이제 그런 안 좋은 기사들도 막 쓰고 해서 스티브 잡스가 엄청 스트레스를 또 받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죽어버리면 아니면 혹은 일을 못하게 되면 이 애플이 많은 좋은 회사가 됐는데 다시 가라앉는 게 아닌가 고심에 이제 빠지기 시작을 해요. 그런 와중에서도 어쨌든 가족을 제외한 주변 사람들은 스티브 잡스에게 따뜻한 시선을 보내기보다는 이제 주식이 오르냐 마냐의 입장에서만 이 사람의 건강 상태에 대해서 말하는 것 같은 분위기를 취합니다. 뭐 설마 암이겠어라는 어떤 입장에서 어쨌든 사람들은 이런저런 추측을 막 내놓기 시작한 거예요. 진심 어린 걱정이라기보다는 주식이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그러니까 이제 스티브 잡스가 여기에 대해서 좀 많이 어제 고독감 같은 걸 느끼는 모습을 보여주기 시작을 합니다. 겉으로는 아닌 척 하면서. 자, 뭐 이런 입장이었고, 거기서 간 이식을 이제 몰래 받아야 되는데 문제는 뭐였냐. 미국의 이 각 병원별로 간 이식을 이제 받을 사람들이 다 대기하고 있을 거잖아요. 그럼 이걸 등록을 하면 아무리 부자래다 하더라도 순서를 뒤집을 수 없었답니다. 그렇죠. 이게 왜냐하면 이제 부자건 가난한 자건 어떤 순서가 정해지면 이건 누가 먼저 이식을 받냐에 따라서 죽냐 사냐의 문제니까. 근데 문제는 스티브 잡스가 너무 간이 심각하게 먼저 망가져 버려가지고 의사들이 한 4개월밖에 이제 간이 기능을 못할 것 같습니다. 그럼 죽을 수 있다는 거예요. 4개월이 넘어가면. 근데 이제 이식을 받으려고 기다리는데 이식을 받을 시점은 대략 예측컨대 6개월은 걸릴 것 같다. 그럼 또 더 기다려야 되는 거잖아요. 2개월이 초과가 되는 거고. 그러니까 스티브 잡스의 아내는 어쨌든 이 남편을 살리기 위해서 백방으로 미국 전역에 어디든 어쨌든 스티브 잡스는 전용기가 있으니까 미국 전역에 어떤 병원이라도 기회가 나면 바로 비행기 타고 날아갈 준비를 하면서 모든 대형 병원에 대해서 이제 다 등록을 하고 시시각각 매일매일 체크를 하면서 자리가 나나 안 나나 살펴보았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의외로 갑자기 이제 어느 한 병원에서 순번이 팍팍 이제 올라가는 어떤 일이 발생을 하면서 뭐 앞에 사람이 죽었는지 아니면 갑자기 간 기증자가 늘었는지 알 수는 없지만, 그래서 스티브 잡스가 기어이 이제 순번 1번이 되게 되었고, 이 상태에서 의외로 이제 간 이제 기증을 하는 사람이, 이식 기증을 하는 사람이 안 나타나 가지고 엄청 시간이 걸리고 있었는데, 여기서 이제 인간의 운명이라는 게 참 묘한 부분인데요. 여기서 때마침 크리스마스 날, 미국도 이제 크리스마스 날 기독교 국가니까 이제 엄청나게 파티 분위기인데, 이때 술을 마시고 생각 없이 길을 걷던 남자가 차에 치여서 이제 죽은 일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남자는 흥청망청 크리스마스 날에 파티 분위기에 휩쓸려서 술 마시고 이제 휘청휘청 하다가 차에 치여서 죽은 거죠. 그래서 이 죽은 남자가 간을 이식을 하게 돼서 스티브 잡스가 이제 간 이식을 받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간 이식을 받게 되고 나서 이제 그 과정인데, 다행스럽게도 어쨌든 일단 이식은 잘 됐고요. 뭐 이제 이렇게 투병 생활을 하는 중에 이제 그 스티브 잡스는 병가를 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자신과 가장 경영 이제 마인드가 비슷한 팀 쿡에게 이제 부탁을 하고 병가에 들어가서 회복 기간을 갖게 됩니다. 간 이식을 받고. 자, 근데 이제 여기서 또 스티브 잡스가 또 묘한 발언을 합니다.
병가 기간 동안 이제 한참 좀 최대한 잘 쉬고 회복을 했는데, 이제 뭐 가족들이 이제 증언하기에는 그래요. 그러니까 점점 병이 심해지면서 스티브 잡스가 짜증도 많이 내고 이제 밥도 잘 못 먹게 되고 아무리 좋게 이게 음식을 가공시켜도 그 가족들은 단백질을 계속 공급을 해야 되는데 스티브 잡스에게, 근데 스티브 잡스는 계속 미련하게 그때까지도 채식 위주의 어떤 식단을 고집을 하면서 잘 안 먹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살이 더 빠져서 뭐 18kg, 20kg까지 빠져서 이제 우리가 이제 TV에서 주로 봤을 때 그 스티브 잡스의 모습은 앙상한 모습이었던 거죠. 이제 그런 상태였고, 이제 여기서 이제 스티브 잡스는 그러면서도 신경질 낼 건 다 내고 화를 내다가 이제 정말 간이식 받기 직전쯤 되니까 자신이 이제 죽는가 보다. 그래서 이때부터 이제 좀 성격이 좀 죽었다가 간이식을 제대로 받고 나니까 다시 옛날 성격이 돌아와서 가진 신경질 다 내고 간호사들이나 병원에 대해서도 뭐 이게 병원 디자인이 왜 이런 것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뭐 아이폰을 쓰라고 한다거나 뭐 <laughs> 기타 등등 자기 이제 어떤 그 독불장군적인 성격이 돌아와가지고 또 엄청나게 이제 신경질적인 행동을 많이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다가 한참 이제 생각보다 긴 병가 기간을 갖고 나서 돌아왔더니 어떤 이제 허전한 일을 경험을 하게 되냐면, 막상 자신이 없는 중에 회사를 돌아와 봤더니 팀 쿡이 경영을 너무 잘해서 다시 주가가 올라 있더랍니다. 이제 무슨 얘기입니까? 스티브 잡스는 자신이 이제 간 이식 받을 단계까지 가니까 내가 죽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나 없으면 이제 애플이 이제 주가가 하락을 하고 결국에는 망해버리거나 그저 그런 회사가 돼버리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했는데, 돌아놓고 보니까 팀 쿡이 경영을 너무 잘해가지고 의외로 회사가 잘 돌아가고 있고 다시 예전 주가를 회복해 놓았더라. 그러니까 이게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면서도 나는 이제 굉장히 독불장군적이고 꼭 필요한 사람이고 세상 법에 얽매이지 않고도 살 수 있는 나만의 어떤 철학을 갖고 있는 독특한 사람이야 라고 생각했던 사람인데, 자기가 없어도 회사가 여전히 잘 돌아가는 것을 보고 묘한 허무감을 느꼈다라고 합니다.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자신이 대체될 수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좀 충격을 받은 거기도 해요. 그래서 여기서 또 허무감을 느낀 거예요. 그렇게 이런 경험을 하게 되고 그 이후에 그 유명한 이제 스탠퍼드 연설을 하게 됩니다. 이 스탠퍼드 연설은 이제 미국 역사에서 대학교 연설 중에서 손가락에 꼽힐 정도로 명연설이다라고 이제 인정을 받은 그 연설이에요. 근데 이 연설을 사실은 초반에 스티브 잡스가 이 연설문을 전담으로 쓰는 작가가 있습니다. 이 사람한테 부탁을 하려고 하다가 이 작가가 이상하게 자꾸 시간을 끌면서 잘 안 써주더랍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됐고 이제 내가 하겠다. 그러고서는 진솔한 어떤 대화의 내용으로 연설을 하게 되었고, 연설 내용도 자기가 이러이러해서 성공을 했다, 내가 잘났다라는 내용을 한 게 아니라 이제 자신이 대학교 중퇴를 한 일, 그리고 차고에서 사업을 시작한 일, 그리고 현재 이제 내가 죽음을 앞두고 있는, 죽음을 경험하게 된 일. 이 스탠퍼드 연설할 때쯤에는 그 앞에 전에 이제 내가 이제 암 투병 생활을 하고 있다는 걸 공개를 했어요, 드디어. 그리고 다행히 이것에 대해서는 소송을 건 사람이 없었습니다. 이제 CEO가 암투병 중이다라고 하면 이제 어떤 그 회사의 경영이 왔다 갔다 하면서 주가가 변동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럼 이걸 두고 왜 미리 빨리 알려주지 않느냐면서 소송을 걸 수도 있었어요. 미국 법상으로는. 근데 다행스럽게도 무자비하게 그렇게까지 나온 사람이 있지 않았다. 근데 어쨌든 이 스탠퍼드 연설에서 자신의 어떤 고난과 힘겨웠던 일들, 그리고 남들이 가지 않는 길을 걸어가는 것에 대한 어떤 무게감. 하지만 그래도 인생은 진행이 되더라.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로 언급한 게 죽음인데, 죽음 앞에 서게 되니까 모든 것이 무의미해지더라. 그동안 내가 이뤘던 업적과 이런 것들까지도 허무하게 느껴지더라는 것을 진솔하게 스티브 잡스가 겸손하게 인간으로서의 모습으로서 이제 보여준 그런 명연설이 되겠습니다. 이 모습을 보고 이제 사람들이 많은 교훈과 이제 감동을 얻게 되는 뭐 이제 이런 과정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스티브 잡스의 투병 생활, 그리고 이 사람의 어떤 반응과 사회적인 어떤 바라보는 어떤 시각들, 그리고 스탠퍼드 연설, 뭐 해서 오늘은 여기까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